명예살이 이제 확 확산되는 달이 되겠어요. 승진한다, 승천한다, 권위를 누릴 수 있다. 지연되고 하고자 하는 사업이 지연될 수도 있고 깨질 수가 있어요. 또 들어오면 나가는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선생님 그동안 좀 오랜만에 이렇게 다시 촬영을 하게 되셨는데 좀 그동안 바쁘셨나 봐요, 많이.
그러게요. 좀 바빴어요.
아, 요새 <laughs> 아, 아닙니다.
죄송해요. <laughs>
요새 뭐 실시간도 좀 이제 새롭게 시작하셨잖아요.
네.
어떠세요? 실시간 해보시니까?
실시간 하니까 되게 재밌어요. 저는 현장에서 하는 거나 뭐 실시간에서 하는 거나 그 재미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다음 주에 다시 또 이제 실시간을 할 터인데, 뭐 이제 그 사이에 보는 분도 있고 안 보시는 분도 있겠지만, 실시간을 할 때 그 자기가 물어보고 싶은 질문을 좀 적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훨씬 더 그 적나라하게 그리고 아주 바르게 올바른 그 답을 얻을 수 있거든요. 타로는. 그렇게 하시면 좋겠고, 좀 바빴어서 이제 그 다시 이제부터는 실시간하고 이렇게 여러분들을 만나는 시간을 만날 거, 더 많이 만들 시간이고, 그 소통하면서 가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실시간 자체는 그 한번 해봤는데 되게 재밌더라고요. 뭐 사람들과 소통하는 거 좋으니까. 그리고 그 커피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맛있게 조금 있다가 더, 더 더우면 먹으려고 아껴두고 있어요.
아, 뭐 기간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laughs> 아, 그래요?
네, 그럼요.
음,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 그 이제 곧 있으면 유월이 다가오잖아요.
네.
이제 유월이 다가오니까 이제 제가 선생님들한테 항상 여쭤보는 이제 스타트하는 유월 운세에 대해서 좀 알려주시겠어요?
네, 알겠어요. 그 유월 달에는 이제 좀 이제부터 여름으로 돌아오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언제쯤이면 이 마스크를 풀릴 수 있을까 이런 것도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데, 사실은 이제 우리가 아무리 예측한다 해도 이 일은 그 정확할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지혜롭게 넘어가야 하겠죠. 그래서 이번 유월의 운세 중에서 우리가 그 자오묘유 먼저 말씀드릴게요. 자오묘유는 우리가 뭐 여러분들도 다 알겠지만 도화의 성향을 끼고 있는 글자들이에요. 그래서 도화는 이제 굉장히 여러 가지들도 있고 여러 선생님도 말씀하시지만, 유월에 그럼 도화를 끼고 있는 이런 띠들은 유월에는 나는 어떤 상황으로 또 어떤 운이 들어와서 견딜 수 있을까? 아니면 잘 멋있게 바라볼 수 있을까? 그렇게 한번 보겠어요.
자, 자오묘의 첫 번째 자, 쥐띠잖아요. 쥐띠의 사람들은 이제 유월 달에는 천살이 들어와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살로 이제 풀어주면서 하는데, 특별하게 이제 말씀드릴 거는 내가 놀랄 일들이 있다. 다치는 것도 놀랄 일이고 무슨 돌발 사고도 놀랄 일인데, 유월에는 첫 주, 둘째 주, 셋째 주 이제 나누어서 볼 수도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이제 말씀드리자면 지연되고 하고자 하는 사업이 지연될 수도 있고 깨질 수가 있어요. 계약이 깨질 수가 있고 집을 뭐 계약했는데 그 성사가 깨질 수도 있고, 절대로 나는 이제 사고 같은 거 나지 않는 뭐 오십 킬로미터가 난 육십 킬로미터만 가는 사람이야, 교통질서 잘 지켜 이러는 사람들도 사고수가 있어서 이달에는 그렇게 나도 모르게 사고가 날 수도 있고, 옆으로 우회전으로 이제 돌면서도 사고 날 수 있고, 그래서 이제 차 사고 분명히 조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작은 턱이 있어서 내려왔는데도 발이나 발목이 다칠 수도 있어요. 그런 부분들을 조심했으면 좋겠고, 병이나 그래서 이제 그 유월 달에 내가 다치게 되면 길게 아플 수 있거든요. 수술할 수도 있고, 그래서 유월 달에 쥐띠를 가지신 분들은 조금 이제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쥐띠 다음에 오, 자오묘, 그러니까 오죠. 오는 뭐예요? 말띠거든요. 말띠를 이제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반환이라는 이제 반환살에 걸쳐서, 걸쳐서 같이 가요. 그래서 반환은 뭐냐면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 많이 알겠지만 그 어떤 그 말안장에 앉아서 탁 그 권세를 부리는 장원급제를 되는 그런 살이라고 해요. 그래서 승진한다, 승천한다, 권위를 누릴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제 문장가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그 유월에 승진하고 승천하고, 또 유월에는 대부분 승진하는 데는 없지만 그래도 외국인 회사 이런 사람들은 또 승진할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유월에 또 시험을 본다든가 이런 사람들은 합격운도 있겠죠. 그래서 신분이 상승되는 그렇게 될 수 있고, 직장운이 여지껏 안 됐다면 또 말띠분들은 유월에 직장운이 또 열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유월에 말띠분들은 굉장히 좀 이제 좋죠. 근데 이제 유월에 그 오화가 들어오니까 더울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아직은 더운 달에서 조금 못 미치는 그런 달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월에 말띠 분들은 굉장히 기쁜 일들도 많이 있고 또 좋은 일들도 많이 있을 거다. 그래서 유월엔 한껏 내가 뽐낼 수 있는 그런 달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묘, 묘목의 달로서 이제 묘목은 우리가 이월생들을 말해요. 그래서 묘목의 달로서 재난, 그 토끼띠들, 토끼띠들이 이제 어떤 살이 오나 그랬더니 월살이 오네요. 그래서 월살은 이제 굉장히 이제 우리가 설명하기 조금 어려울 수도 있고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원래 예전에 월살은 종자씨까지 먹어서 그렇게 가난해진다는 시, 그런 살이었어요. 근데 요즘은 그 정도는 아니죠. 종자살을 먹는 그런 띠는, 그런 시기는 아닌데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내가 재물 때문에 굉장히 고통스러워할 수 있고 또 들어오면 나가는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 월급이 삼, 삼백인데 나가는 일은 육백이나 오백이 된다면 굉장히 많은 것을 그 우리 힘들어할 수 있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월살이 될 수 있고 또 이제 월살은 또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 어떤 기운이 들어오냐면 육친의 덕이 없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그 육친의 덕은 뭐예요? 부모 형제, 그다음에 부모님이 나와의 어떤 덕이 없으면, 덕이 없다는 거는 나한테 뭐를 해주지도 못하지만 또 분쟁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와 부모님이 좀 떨어져 있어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그 가끔의 일이에요. 한 십 퍼센트, 십 퍼센트의 일인데 어, 남성들에 있어서는 어떤 일들이 일어나냐. 여성의 음해, 여성이 뒤에서 수군거리고 구설로 내가 망신을 당할 수 있는 그런 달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토끼띠들의 유월은 조금 고통스럽고 좀 어려운 달이 될 수 있죠. 그래서 좀 조심하고 남들과 다투지 않고 절약하시고, 첫째 물질을 절약하시고 저축은 못해도 나가는 거를 줄이고 그렇게 하셔야 되겠어요. 요즘에 이제 방콕을 해서 대부분의 이제 여성들이 또 어머니들이 티비 앞에 많이 앉아 있잖아요. 그런데 티비 앞에서 또 나이 삼, 사십 대 된 어머니들은 뭘 해요? 홈쇼핑을 많이 보죠. 그래서 요즘 홈쇼핑이 이 코로나 일어나고 난 다음에 굉장히 이익을 많이 낸대요. 그래서 행사도 많이 하고 막 더 덤으로 주는 것도 많이 하고 플러스 원 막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유월에 토끼띠들은 아마 이렇게 해서 돈도 나갈 수 있으니까 그냥 예를 들어서 말씀드린 거니까 좀 절약하시고 내가 손해보지 않고 마이너스 나지 않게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의미에서 말씀드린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유면 닭띠거든요. 닭띠의 유월은 어떨까요? 닭띠의 유월은 굉장히 닭띠들은 이제 우리가 생각만 해도 기품 있고 멋있고 정말로 왕관을 쓰고 있잖아요. 여기 닭 벼슬을. 그런 사람들인데 아주 물 만난 듯이 닭띠들은 화기의 운이 들어와요. 그래서 문화, 예술, 인간관계에서 아주 여러 가지 펼칠 수 있고 또 귀인이 내게 들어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닭띠들의 이제 다는 아니겠지만 내 사주의 구성이 어떻게 됐나는 또 자세하게 상담할 수 있지만 보편적으로 닭띠들의 이제 유월은 내가 하고자 하는 사람들과의 교제, 통신, 또 인간관계에 있어서 나를 도와주는 사람들 이렇게 많이 들어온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기쁜 일들이 그러면 어때요? 사람과 사람이 만났을 때 행복하면 기쁜 일들이 많이 일어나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 가장 힘든 게 뭐냐면 인간관계가 잘 안 됐을 때 그때가 가장 힘들어해요. 특히 삼십 대의 젊은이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직장생활에서 힘들어하는 이유는 사람 관계가, 인간관계가 잘 안 됐을 때 너무 힘들어해요. 근데 이제 토끼띠 분들은 이번 유월에는 사람과 사람 관계가 유화되고 또 나에게 또 조, 좋은 일들이 일어날 수 있고 그거로 인해서 나에게 또 행복함을 느끼고 또 이제 문화예술 활동도 하시는 분들은 그걸로 인해서 그 잠겨져 있던 문화예술 활동도 더 많이 할 수 있는 거죠. 요즘 이제 연예인분들도 활동할 곳이 없어서 굉장히 많이 우려하신다고 해요. 그러나 이제 요번에는 활동도 많이 하고 서로 도와주고 이런 것들도 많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유월에는 닭띠에는 명예살이 이제 확 확산되는 그런 사-, 그 한 달이 되겠어요. 그래서 그 도화를 가지고 있는 이 네 띠를 이제 여러분들에게 먼저 말씀드렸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이제 도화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랑과 만남을 많이 하고 그다음에 기쁜 일들을 많이 자아내고 남들에게 좋은 일들도 해주기 때문에 남들이 나에게 어떻게 해요? 이쁘다 좋단 말을 많이 듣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굉장히 사람과 유대관계를 잘하는 그런 띠들이죠. 그래서 자, 여러분들에게 이제 짧지만 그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한번 제가 말씀드려봤어요. 자, 여러분한테 많은 도움 됐으면 좋겠고요. 또 여러분들이 이제 괜찮다 싶으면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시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선영당이었습니다.